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저의 생일입니다. 오늘 생일 기념으로 이제 친구들이랑 훠궈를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대만 친구들이랑 훠궈 먹으러 가는 걸 기록하면 너무 재밌겠다. 무한리필 집이거든요. 吃到饱라고 이제 비, 훠궈 뷔페 느낌으로다가 저와 함께 가봅시다. 우선 저의 이제 생일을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솔직히 생일이 별거냐 별거긴 한데 어쨌든 음, 되게 고맙습니다. 진짜예요. 고마워. 사실 카메라를 킨 이유가 제가 자주 가는 빵집이 있는데 그 빵집 직원분께서 티라미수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응. 맞아요.
티라미수를 선물로 주시지?
진짜.
그냥 오늘 생일이라 그러니까 그럼 내가 너한테 이거 뭐 징니 내가 이거 줄게 이렇게.
응. 응. 진짜.
그리고 아까 친구들이 준 케이크들도 몇 개 있고요. 몇 개 먹은 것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제가 판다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외치고 다녀서 그런지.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그 커피 동아리 하는 친구가 커피를 직접 직접 커피를 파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담아줬어요.
응. 응.
애들이 손재주가 좋아.
진짜. 그니까 잘 그려. 진짜 잘 그려.
그리고 막 편지 같은 것도 되게 써줬는데 전부 다 이제 판다에 관련된.
<laughs> 맞아. <laughs> 응.
무조건 판다가 있어.
근데 이것도 혜원이랑 약간 비슷비슷하게 잘 그려졌어.
입술이 검정색인 게 약간 마음에 드네.
<laughs> 볼륨.
검정색을 좋아하거든. 그다음에 이거 봐. 네가 제일 예쁜 누나야.
음.
자세한, 자세한 건 집에 가서 풀겠지만 저 스타벅스 이거 이거 봐.
음.
이 일본 미녀와 대만 저의, 저의 사랑하는 대만 친구가
<laughs> 잘 골랐던 것 같아서 뿌듯해.
크리스마스 에디션을
엄청 좋아해줘서 다행이야.
아 진짜. 그리고 이 자허블 이렇게 자허블을 턱 이걸 뭐라고 하지? 벤티 사이즈보다 뭐라고 하지?
제일 큰 거.
그러니까 벤티보다 더 큰 걸 뭐라고 하지?
벤, 음.
어쨌든 벤티보다 더 큰 거를 이렇게 사줬어요.
음.
짜잔. 어. 这很好吃哎。
Sorry，你要吗？
啊，我我可以吃。
一点点。你喜欢花生的，这样够吗？
我喜欢，嗯，这样可以。哇！
还有吗？
要要。
满满的。
不错。
Yes，这个
Yes。啊，好。
海苔。
谢谢哇。
第一个，第一个，哒哒滴哒滴哒哒哒滴哒哒哒哒哒滴哒哒滴哒滴哒滴哒哒。
와, 비가 귀여워. 와, 짠짠짠. 친구들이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고기도 계속 계속 줘요. 하나 진짜 미쳤어.
고기가 진짜 많이.
응?
冰淇淋很好吃。
응. 你先吃冰淇淋吗？不行。
嗯，
이게 종관이가 만들어준 소스.
最好吃的，最好吃的。
最好吃的吗？
<laughs> 이건 알렌이 만들어준 거고, 예전에 알렌이 만들어줬을 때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너무 기대된다.
일단은 먼저 알렌 거부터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완전.
好，
음, 음, 진짜 미쳤다.
맛있어?
응.
너 빨리 먹어.
음,
오늘 진짜 많이 먹어요.
고기 더 시켜. 오케이. 여기 로봇이 계속 갖다 주는 게 너무 귀엽다. 여기 로봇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갖다 줘요.
진짜 요리를 하는 로봇. 오케이. 오늘은 내가 다 시킬 테니까 너는 그냥 먹고 있어.
去外 拿 咖喱。
<laughs> 고기가 진짜 많아.
음.
너무 맛있어.
아니 진짜 맛있다. 아, 好喝吗？西瓜汁，大家看这边。啊，对，那记录一下吧。你的二十一岁的目标是什么？
二十一岁，
<laughs> 记录一下吧。
남자친구 있어. 대만은 한국 사람.
어, 대만 남자친구?
대만은 남자친구 있어.
대만 사람이 좋아?
난朋友。
男朋友。
<laughs>
看这个 YouTube 的人，如果对他有兴趣的话，给我联络。
我喜欢自然，我喜欢自然。
是吗？
<laughs> 많이 불어.
哦，通常都讨厌因为本来都。
하겐다즈 네 가지 맛을.
열여섯 개나. 민초.
오케이, 进来进来。
进来进来。
嗯，
跟你们说，这是我的第二个了。
你看，你刚刚说我是第一个。
嗯，可是，那你是第一个，他第二个。
哦，你要 second이네.
什么？
내가 first야.
什么时候？
女朋友。
Second 吗？不是，因为他今天生日。
我是第。
好的，嗯，好的，生日你的，
你我们换手，我们换手，我不要接受你。
跟大家介绍。
不好意思，我们刚刚换手了。
五分钟而已，好了。小好吃，嗯。
嗯，맛있어.
进来了，进来了。
帮我清个空间。
他没事，他没事。祝你生日快乐！看一看，这样。
어, 회원을
위한 케이크입니다.
看一个，看一个，再一次，再一次，重重来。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等一下，等一下，等一下，来来来，我我等会，等会，等会，拜拜拜拜，OK OK OK OK。
생일 축하합니다.
你要许愿，你要你要许愿，你许愿，你许，你许，你要吹，你要吹，你要。
关掉，关掉。你要三二一。要二
但这样会不会二一？
生日快乐！
谢谢你们，生日快乐！对，第一次生日，
第一次在台湾生日，讲话不要哭，不要哭，不要哭，
不要哭，我不会哭。
不要哭。
我我会哭。
<laughs> 저희 방금 사진도 찍었어요.
许光汉吗？还有许光汉。
진짜 이렇게 찍어줬어요.
짠짠. 여기 길이가 너무 예뻐요.
맞아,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야.
<laughs> 진짜 완전.
여기 타이베이 일일이 근처인데 영화 촬영을 하고 있네요. 어, 이 자전거 타시는 분 말고 <laughs> 여기 배우분이 계세요. 야경 보러 가기. 아, 알렌. <laughs> 계단 올라오니까 이렇게 절이 있고. 대박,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我们刚刚是骑那边吗？
맞아요. 我们从从在这里，对，一零一过过来骑摩托车在这边，大概二十分钟，二十分钟吧。
从一零一过来。对。
총관이 지선양? 음, 너무 예쁘죠? 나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 곳에서 진짜 여행.
너무 감동이에요. 오늘 진짜로 좋은 친구들이 다, 다 많은 친구들 열세 명, 열네 명 정도 와줬고요.
응, 응.
저 이렇게 사랑받고 사는 네.
맞아요. 다들 혜원이 엄청 좋아해요. 혜원 친구들 걱정하지 마요.
아, 감동이다.
<laughs> 여기서 잘 지냅니다.
되게 친구들이 원하는 대답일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제 좋은 친구들이 저를 잘 지켜주고 있어가지고 얘들아 얼른 놀러와.
음, 음. 음, 오세요, 오세요.
오면은 우리 얄리도 만날 수 있고요.
당연하죠. <laughs> 음, 음.
여기도 한번 데리고 올 테니 欢迎欢迎欢迎光临欢迎光临台湾来台湾大家来台湾我等你们哦。
欢迎欢迎。对啊，大家来来，我们等你们哦。<laughs> 拜拜。